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가 오다가 조금 좀 덜 오네요. 비가 오는 날은 벌들이 암만 해도 밖에를 좀 못 나가겠죠. 근데 지금 잠깐 좀 소강 상태가 돼가지고 그래도 벌들이 지금 좀 나가, 좀 외역봉들이 좀 나갔다 들어왔다 하네요. 화분도 물고 들어오고. 근데 올해는 장마 기간이 워낙 길어 가지고 벌들도 많이 좀 고생을 하겠어요. 비가 오면 많이 밖에 못 나가니까 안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막 나오네요. 요거 하나는 파리응애균뚝 이제 어제 전통 다 처리를 해줬고요. 그 다음 요 옆에는 이제 고체 사료를 만들었는데, 고체 사료가 처음 만들어 보니까 확실히 응고가 안 돼 가지고 식초를 좀 적게 넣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 그 액체 상태가 좀 돼 가지고 밑에다 좀 내려놔 줬습니다. 근데 지금 뭐 많이 모여 가지고 지금 열심히 좀 먹고 있네요. 옆에는 많이 지금 붙어 있죠. 원래 벌은 습기를 안 좋아하니까 습에 좀 약하기 때문에 우산을 다시 써야 되겠습니다. 비가 좀 뚝뚝뚝 떨어지네요. 이 벌은 파리응애균뚝 이렇게 해놓으니까 벌은 잘 늘어요. 일단 찐득이 피해가 암만 해도 없으니까. 그리고 뭐 사양하는 거에 대해서 어, 한번 좀 얘기를 해보면, 예, 벌도 우리 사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먹어야 얘들도 힘이 나니까 밖으로 꽃가루 화분을 가지러 갈 때도 꿀을 채취하러 갈 때도 일단은 먹고 나가야 됩니다. 사람도 배가 고프면 일을 못 하잖아요, 그죠? 벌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들도 밖으로 나가, 나가, 나가기 전에는 뭘 먹어야 되니까 먹이가 충분해야 됩니다. 사양하는 방법은 뭐 자극 사양한다 그러면 고체 사료를 줘도 되고, 그 다음에 봉지 사양하는 방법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광식 사양기 있죠. 광식 사양기에도 이제 그 설탕물을 타가지고 이제 줄 수도 있고, 오늘은 이제 만약에 그 이런 경험을 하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, 그 벌이 거의 뭐 아사 직전이다, 먹이가 없어 가지고, 그러면은 아사 직전이 되면은 벌들이 다 밑에 모여 가지고 뭐 일부는 죽고 뭐 일부는 살아 있고 막 그렇겠죠. 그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, 이제 사람으로 비유하면 어떤 뭐 먹을 힘도 없는데 밥을 갖다 주면은 먹지 못하잖아요, 그죠? 그럼 미움을 써 가지고 누가 이제 좀 뭐 숟갈로 떠 가지고 이렇게 주잖아요, 그죠? 어떻게 보면 숟갈 들 힘도 없잖아요, 그죠? 벌도 마찬가지입니다. 벌이 아사 직전에 되면 잘 움직일 힘도 없어 갖고 일부는 죽어 있고 일부는 살아가지고 힘도 없어 갖고 겨다닐 힘도 없습니다. 그럴 때는 응급조치를 해서 이 벌을 살려야 되는데, 어떻게 하냐면 물 분무기 있잖아요, 그죠? 물 분무기, 그 손으로 이제 뿌리는 분무기 안에 거기다가 이제 설탕물을 풀어 가지고 그걸 뿌려주면은 얘들이 이제 거기서 그 뭐 이렇게 혓바닥만 내밀어 가지고 그걸 먹고 기운을 차리고 살아납니다. 그 상태에서는 이제 뭐 광식 사양기나 그 살아난 다음에 광식 사양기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 다시 이렇게 설탕물을 주면은 얘들이 이제 살아납니다. 그래서 응급처치하는, 응급처치하는 방법이 그렇게 이제 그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렇게 그 살아납니다. 이제 그렇게 이제 그, 그, 그런 어떤 일을 당했을 때는 이게 마음이 급해 가지고 방법을 모를 수도 있는데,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그걸 좀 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프레이로 뿌려준다. 아사 직전에 됐을 때는 벌이 잘 움직이지도 못하고 힘이 없을 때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
요거는 올해 오월 초에 분봉해 가지고 요 상태를 이제 유지하고 있는 건데, 그 분봉열이 생길까봐 그 하단에 그 삼 회, 계상에 삼 회 요렇게 넣어 가지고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벌이 그래도 비가 그래도 약간 좀 소강 상태에서 그런지 밖으로 좀 나가 가지고 외역봉들이 좀 많이 나갔는가 보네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행복한 휴일 보내세요.